오, 오, 예. 그니까. 잘 산다.
잠겼네. 어? 헐. 엉심 여기 있나? 이 너머에 있어? <laughs> 아, 개웃겨. <laughs> 여기 잠겨있어. 여기 정문 바로 앞.
뭐야, 뭐야.
뭐야? 누구야?
저 싸늘한 시체 누구야? 형이야?
이거 누구야? 청인가?
야, 형, 형 진짜 똥손이다. 얘 뭐 내려놓을 때마다 터지냐?
아니 그 와중에 아니 그 와중에 저거 터져가지고.
오, 여기, 여기, 큰 방.
오, 이거지.
어, 집사다.
아씨, 아니, 왜 이렇게 많아?
잠깐.
꺼져.
이러면 피할 수 있나?
느려 터져가지고, 진짜.
아, 근데 얘가 우리한테 오는데 나 안 찔릴 수 있을까?
가봐. 가봐, 가봐. 어, 괜찮아, 괜찮아.
지나가요.
어?
근데 저게 모이면 우리 돌아갈 때 좀 그렇지 않아?
승현아,
죽었어?
승현. 활동이 감지된다는데? 가볼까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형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, 형 들어오지 마. 아!
그 정말.
아, 정문, 정문.
아, 야, 삽 있어, 삽?
있을걸?
있겠지.
아, 하나 있어.
오,
어허, 이리온, 이리온.
넌 뒤졌다.
넌 뒤졌어, 이제. 어디서 나왔지?
우리 여긴가?
아방.
다 이어져 있어요.
아,
어, 들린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이리온, 이리온.
곧 온다. 여기, 여기. 안 돼! 승현아! 안 돼, 승현아, 제발.
어, 삽 먹었는데?
어, 헐.
꺼져. 안 꺼져? 어, 오진, 오진 마시고, 오진 마시고, 오.
쟤 요즘 시비 걸면 죽이더라.
야, 오진 괴롭히지 마.
아,
야! 그래, 안 가? 딸!
아!
딸! 어허!
어, 내가, 내가, 내가 피해줌.
혼내준다, 혼내준다.
어, 어! 야, 어, 어, 쫄았다, 쫄았다.
너무 든든해, 얘들아.
촉수가 짱이야, 역시. 어? 뭐?
최고야. 아, 아, 아!
<laughs>
저 위에 그것
이상하다.
어, 얘 터렛 조심해.
깽인데. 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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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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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 야, 미친, 여기 와서 봐봐. 야, 승현아, 이리 와서 봐봐.
헐, 잠깐만.
가서 오른쪽을 봐봐.
와, 신기하네요. 아! 날 반기는 무수한 터렛. 저쪽에서도 뭔가. 나 일단 가볼게.
누가 저 문 열 때까지 기다리자. 어,
간다.
들어와.
으아! 어, 아, 음식 몰랐어.
어, 물렀어. 어, 어, 잠깐만, 브라켄인데?
아, 개웃겨.
브라켄인데? 사람이 아니라 브라켄인데?
심하다. 내가 이. 야? 어, 템 맞네.
금괴도 전기 통하나요?
그럴 듯요?
내가 지랄이라고?
어, 깜짝이야.
나 지랄한다고?
<laughs> 어, 그렇게 심한 말을.
아.
닫혀있네.
아니, 갑자기 저한테 막 달려들어요.
야, 승현아, 승현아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제발, 제발, 제발 일어나, 제발 일어나. 얘들아, 일어나. 얘들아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왜, 왜, 왜?
밖에 한 마리 더 있어.
아, 놀래라.
밖에 한 마리 더 있어.
아, 놀래라.
아, 아니, 얘네 뭐야, 진짜?
몰라? 뭐야?
저, 저기 간다, 간다, 간다. 쟤 잡자, 잡자.
지금 열 시인데?
아니, 나 지금 정문 가고 있는데 조심해, 마스크 조심해, 마스크 조심해.
응.
안 돼! <laughs> 제발 좀.
아, 이미 늦었다.
아, 자동 달리기 하고 있었네.
내가, 내가 뒤에 거 잡을게.
아, 휴. 아,
달려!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아파.
정신. 어, 다행이다. 나 때문에 죽은 줄.
아야, 두 대였네? 미친 것들.
어, 근데 들어와서 왼쪽으로 돌지 마. 지뢰 있어.
알았어.
어, 네가 안 알려줬으면 뒤졌겠다.
어, 나도 밟을 뻔했어.
갈 때 그 터렛 지옥 어떻게 지나가지?
어디더라? 아, 그니까.
여기,
여기, 어, 여긴데.
여긴가? 맞나?
아, 맞아, 맞아. 내가 타, 템 놔뒀어.
아,
어,
어, 조심해.
아니, 아니, 아니.
어? 어? 승현아. 삽, 삽, 삽. 삽 좀. 하나밖에 없네?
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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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
안 돼,
그죠?
안 돼.
그죠?
어, 살았나? 어어어, 마스크 죽었다.
살았어? 정 살아있어?
근데 움직이는 게 안 보이는데?
렉 걸렸다.
아, 정문에 골드바 있는데.
오, 살아있다.
살아있어?
레전드.
아, 살아왔다.
왜요, 느린 거야? 주배를 들어라. 갈까요?
가자.